복부에 힘 주시고.
You are my destiny.
흥미진진하구만. 야, 버섯 너무 맛있다. 와, 명란도 진짜 맛있겠다.
대체 안 맛있을 것 같은 건 뭐야?
십이야?
아니 아니 아니. 대체 안 맛있을 것 같은 건 뭐야? 내 폰 어딨냐?
형, 형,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
여기 있다. 고무장갑 먹어주세요.
<laughs> 먹을 걸 먹어야죠. 자,
옆 사람한테 손키스 날려요.
키스. 욕 드세요.
욕, 욕 먹으라고요?
네. 마시는 척하다가 내려놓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야, 나 처음부터 해야 돼? 처음부터 해야 돼.
먹기 위한 그.
오! 어때?
야, 맛있다. 저 사진 안 찍어놨다. 큰일 났다.
아, 아 괜찮아. 어차피 위에서 나왔으니까.
어, 저 캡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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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민 거야. 우리 꾸민.
어차피
오늘 방송할게요.
이상한 사람 올라오는 거 아닙니다. 움직이려면 오백 원 넣어야 돼요, you know? 한 바퀴 안 움직여.
저기 아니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먹고 싶지, 뭐 먹겠지, 먹고 싶지, 어, 뭐 먹을까요?
혹시 이런 목소리는 안 좋아하니? 자차야?
자차.
이렇게 해야 돼.
자차야.
이렇게까지 뭐 해야 돼?
여기도 몸을 한번 쓰다듬어 주고 나도 한번 쓰다듬어 보자. 이야, 보드랍구나. 이야, 정말 털이 보드랍구나.
말하자마자 바로 일어났습니다.
평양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
인도역 옆에.
피아노를 어떻게 피아노? 거기 카레 있어요? 어. 그럼 카레 있어.
진짜 어떡하지?
아이씨. 피아노를 어떻게 피아노?
형 그러면은 팽이버섯 좀 남겨놨다 그걸로 팽이치기 하자.
뭐라고?
역시 마사지는 마사지.
이 뭔지 알지?
별걸 다 해 진짜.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난 숨긴 적 없어. 아, 드디어 한다. 너무 재밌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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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